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5년 10월 7일입니다. 인공수분한 지 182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 과수원에 있는 배 모두 다 설거지를 완료했습니다. 10월 5일부터 시작해가지고 3일 정도 걸렸어요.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냐? <laughs> 아니에요. 아닌데 중간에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일을 연속으로 쭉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3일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은 거예요. 과수원에 깔려 있는 거 전부 다 정리해서 이렇게 갖다 놨고, 여기 있는 게 537개입니다. 아직 저 안쪽에 배 따놓은 거가 있기 때문에 설거지하면서 설거지 해놓은 배를 담아 놓은 컨테이너 박스가 한 100개 정도 안에 있습니다. 그럼 그거까지 합치면 637개. 거기다가 제가 여기저기다가 막 쓰는 저장용으로 쓰는 게 있거든요, 좀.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은 거의 한 700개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거는, 올해 돌아간 거는 한 600, 한 50개 정도 가지고 저희가 올해 농사를 지은 것 같아요. 컨테이너 박스가 좀 많이 모자란 편이고, 그래서 한 200개 정도 요거랑 같은 사이즈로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6시가 넘어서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과수원은 지금 다 따가지고 요것도 이제 또 돌면서 컨테이너 박스 정리하면서 보니까 배 안 딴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까지도 마무리해서 싹 다 내렸습니다. 지금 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한 99% 정도는 다 땄습니다. 과수원에 있는 배를. 그리고 지금 밑에 깔려 있는 것들은 물렁물렁한 거. 오늘로써 인공수분한 지 182일. 저희가 지베린 발랐기 때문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그러면은 192일 정도 됐다고 보면 물렁배가 발생할 시기가 됐다고 보여져요. 근데 사실 올해처럼 이렇게 늦게 배를 설거지한 적이 없었습니다. 내일쯤 제가 호밀을 파종할 예정이에요. 호밀도 지금 많이 늦었죠. 원래 10월 1일쯤 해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 그래도 뭐 내일쯤 하려고 합니다. 내일 호밀하고 헤어리비치. 헤어리비치는 지금 계획으로는 나무 아래쪽에다가만 파종을 할 예정이고요. 호밀은 이 가운데에다가 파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몇 개 정도 따놨는지, 3일 동안 딴 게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